안녕하세요. 직업상담사 김인숙입니다. 이엔에프제이에 대한 성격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겠죠. 예, 근데 이제 제가 이엔에프제이에 대해서 설명할 때 엔에프를 쓰기 때문에 이상주의라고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상대편에 대해서 내가 관심이 있고 그 말이 맞으면 우상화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상주의를 갖고 있기 때문에 현실 기능이 좀 빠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럴 경우에 조금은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맹목적으로 추종할 때, 실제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도 그게 대단한 것처럼 그 일에 매달려 있을 경우에 내일이 못할 수도 있어요. 이럴 때 손해를 봅니다. 또 이들이 F가 주기능이라서 따지고 갈등하는 이런 것들을 좀 힘들어해요. 그래서 이런 거를 피하려고 하면 손해를 당연히 볼 수 있죠. 네, 사고 기능이 지금 열등 기능이기 때문에 사고 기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논리적으로 따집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감정 기능을 쓰기 때문에 좋다 싫다예요. 그래서 상대편이 논리적으로 따고, 따지고 들을 때 말들을 못해요. 외향을 갖고 있는데도. 왜 그러냐? 내가 당장 지금 이렇고 저렇고 얘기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회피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손해를 볼 수 있는 거죠. 같은 시간에 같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한 시간쯤 지나야 아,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될걸. 그럼 벌써 그때는 결과가 다 나온 후니까 이럴 때 손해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비판이나 이런 것들을 사적으로 받아들이는 경우에 예, 비논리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게 될 때가 있어요. 이게 객관적인 비판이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감정이기 때문에 감정으로 받아들이면 이게 이제 어, 잘못된 생각이 들을 수 있고 예, 비논리적으로 생각하고 행동을 할 수 있다. 그럴 수 있는 일들이 있거든요. 저 사람이 저렇게 얘기를 할 때 객관적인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내가 들어보니까 그건 아닌 것 같아. 나는 감정 기능을 쓰니까 감정을 훅 받아들인 거예요. 그럴 경우는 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내가 상처를 받고 저 사람이 나한테 이런 식으로 따졌어. 그럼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 근데 사실 그 사람은 객관적인 입장에 예, 합리적인 판단을 하기 위해서 한 거예요. 근데 좀 과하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럴 경우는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실제로 그거는 아닌데, 예, 잘못된 생각을 하게 되고 손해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개발해야 될 점들이 이런 거예요. 예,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고 너무 이상화시키지 말라는 거죠. 남을 맹신하거나 충성하거나.
그게 이제 내가 이상주의를 쓰기 때문에, 엔에프를 쓰기 때문에, 우뇌를 쓰기 때문에 이때도 논리적으로 봐야 되는데 감정 기능을 쓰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받아들여요. 그리고 이상주의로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렇게 되면 안 된다라는 거. 그래서 자꾸만 논리적으로 좀 생각을 해봐라. 그리고 이제 인간관계에 끌려갖고 자꾸만 그쪽으로 쏠려가는 경우 있어요. 내가 해야 될 거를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비판을 개인적으로 여겨서 필요 이상으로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경우. 좀 전에 손해보는 거 얘기할 때 이 얘기 했었죠. 그 사람이 객관적인 비판인데도 내가 감정으로 받아들이면, 음, 그게 내가 감정 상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하고 등을 지거나 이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항상 내가 지금 이상주의를 쓰고 있고, 그리고 감정이 주기능이기 때문에 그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 논리적으로. 이거와 이거를 놓고 비교 분석해서 어떤 게 더 합리적인가. 그 연습을 자꾸만 해서 내가 조금이라도 갖다 써야지 내 거의 이상주의만 그냥 쓰면 모든 성격에서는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장점만 열심히 쓰면 그게 남한테는 단점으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상주의이기 때문에 현실 감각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논리적으로 얘기하는 것들이 잘 안 된다. 빨리 깨우쳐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자꾸만 연습을 해야 돼요. 예, 그래야 됩니다. 왜 그러냐? 조직은 음, 객관적이고 논리적이고 현실적인 사람을 찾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상주의로 일할 수 있는 곳은 다 예체능 쪽이니까 거기는 꽤 좀 다른 파트죠. 우리가 조직에 들어가서 일하는 파트는 예, 그 에스티를 요구하는 좌뇌를 요구하는 파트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연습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엔에프제이들의 성격을 이제 이런 표현들을 합니다. 모든 사람들의 삶과 충만함을 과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 된다. 모든 사람들은. 그래서 충성스럽고 열정적이고, 어, 열정적이잖아요. 이엔에프제이들이. 제이를 쓰기 때문에 충성스럽고. 그리고 이상적인 거 엔에프를 쓰기 때문에 이상주의고 활력이 넘칩니다. 그 다음에 개인적 일에 관심 많고요. 붙임성이 있어요. 그리고 책임감이 있습니다. 제이를 써서. 그리고 표현 잘한다고 그랬죠. 그리고 남 지지 잘하고 관심도 가져주고 사람들하고 잘 교섭하고 그런 것들을 기가 막히게 하는데 너무 이상화시키고 상대편을 너무 이상화시키고 내가 지금 감정이 주기능이기 때문에 내 감정이 컨트롤이 안 돼서 예, 이상적인 부분을 놓치거나 이상주의로 빠지거나 이러면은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엔에프제이들은 진짜 말도 잘하고 진짜 편하고, 편하다고 표현하는 거는 나를 위해서 해주는 게 더 많으니까 상, 이 이엔에프제이들이 나를 위해서 하는 것보다 남을 위해서 하는 게 더 많으니까. 그러니까 도움들은 되게 많이 받는데, 예, 나 스스로도 내가 지금 어느 정도 있는가, 그리고 내가 지금 하는 게 음, 현실적으로 맞나 안 맞나, 논리로 따져볼 때 어떤가, 이런 걸 좀 봐야 된다는 거. 이게 제일 약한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예, 정말 좋은 성격이고 너무 따뜻하고 같이 사람들을 키우려고 애를 쓰는, 그들을 성장시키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인데 내가 지금 어떤 부분이 모자라는가는 빨리 캐치하고 그거를 좀 연습을 해야 됩니다.